안녕하세요, 엔코입니다. 오늘은 채굴 말고 스테이킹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코인을 하시다 보면은 물리는 코인들이 있을 텐데 그중에 혹시 메디블록을 하셨다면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디블록 말고도 다른 코인 종류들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예전에 메디블록이 5원에서 갑자기 300원 이상으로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물린 사람들이 계실 텐데 그대로 방치해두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물리신 분들은 스테이킹이라도 해서 조금이라도 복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영상을 올리게 됐고, 일단 스테이킹을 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아셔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이건 꼭 보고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스테이킹을 하고 unstaking을 했을 때 21일 동안 코인이 잠겨 있고 그 다음에 출금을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엄청 폭등을 하고 나서 빼려고 할 때 못 뺄 수 있다는 거를 생각하고 스테이킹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시는 방법은 구글 플레이에서 코스모 스테이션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지갑 하나가 나올 겁니다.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고, 설치가 완료돼서 처음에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계정 생성이라고 나올 겁니다. 생성 눌러서 신규 계정 만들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핀 비밀번호는 여기 지갑에서 계속 사용할 거니까 자기가 사용하는 핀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영문자로 아무거나 눌러주시면 되는데 다른 곳에다 적어두시면 됩니다. 메타마스크나 지갑 같은 걸 만들어 보셨으면 다 아실 텐데 이런 식으로 영어 단어를 랜덤으로 뿌려줍니다. 클릭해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다른 곳에다가 저장을 해두시면 됩니다. 이거는 자기 지갑을 불러오는 거기 때문에 다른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안 되고 자기만 간직하고 있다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사해 두셨으면 계정 생성 눌러주시면 되고, 계정 이름은 아무거나 해주셔도 됩니다. PC로는 앱이 진행이 안 돼서 모바일에서 캡처해서 왔습니다. 아마 화면은 저랑 비슷할 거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만원경 같이 생긴 게 있을 겁니다. 이 아이콘을 눌러서 체인 검색하는 게 나올 텐데 여기다가 M하고 E를 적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메디블록이 나올 겁니다. 다른 걸 검색하셔서 있으면은 그걸 들어가신 다음에 스테이킹 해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여튼 메디블록으로 하려고 했었으니까 메디블록 터치해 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처럼 메디블록이 생성이 될 거고, 이 메디블록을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스테이킹을 하려면은 메디블록이 필요하니까 상단에 보이는 지갑 주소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 주소에다가 메디블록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메디블록을 보내셨다면은 하단에 버튼이 하나 있을 텐데 그 버튼을 눌러보면은 스테이킹 하는 게 나올 겁니다. 그 위에 코인 보내는 것도 있고, 그 아래는 스테이킹 하셨던 이자를 받는 거고, 또 그 아래는 이자를 받지 않고 이자를 재스테이킹하는 방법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거는 투표하는 것 같은데 저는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목적은 스테이킹이기 때문에 스테이킹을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은 스테이킹 정보라는 게 뜹니다. 저는 이미 스테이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여기 보이시는 프로필은 검증자의 프로필이고 요거는 검증자의 닉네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검증자에게 맡겨둔 메디블록 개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아래의 퍼센트는 저희 이자율이 아니고 검증자에게 주는 수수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제가 지금 가려놔서 안 보일 텐데 제일 위쪽에 있는 거는 자기가 얼마나 스테이킹을 하고 있는지 나와 있는 거고, 그 아래 리워드는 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테이킹 하고 나서 보상이 실시간으로 쌓이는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맨 아래쪽에 있는 거는 내가 월마다 대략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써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스테이킹 맨 아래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스테이킹을 켜주시면은 제일 위에 있는 게 검증자고 아래쪽에 있는 게 스테이킹할 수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검증자 선택하시고 스테이킹 수량 써주시고 스테이킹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스테이킹을 완료할 수 있고 가스비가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unstaking 할 때랑 스테이킹 보상을 받을 때, 그리고 재스테이킹 할 때, 그걸 다시 거래소로 보낼 때, 이럴 때 모두 수수료가 들기 때문에 가스비를 조금 남겨놓고 스테이킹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거래소에서 사서 지갑으로 보낸 다음에 할 수 있으니까 전부 다 스테이킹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거래소에서 사고서 다시 또 지갑으로 보내는 과정이 귀찮을 수 있기 때문에 5개 정도 메디블록 여유를 남겨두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증자를 눌러보시면은 검증인들이 여러 가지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커미션이 다 다릅니다. 아무래도 커미션이 높은 것보다는 낮은 거를 선택해서 보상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 버전에는 이자율이 따로 써져 있었는데 현재는 이자율이 써져 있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대략 계산을 해봤는데 한 48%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건 가격에 대해서 보상이 주어지는 게 아니고 수량에 대해서 보상이 주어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계산한 이자율과 똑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두 번째 거 선택하셔서 스테이킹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자율은 계속 고정된 게 아니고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생각하셔서 스테이킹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